또 한마디 하려고 들어왔겠지. 그런 기회 안 주죠?
아... 불타는 바이오나 한번 가야 되는데.
응.
정재야, 나 아홉 시 바이오 갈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재야, 내 말 듣고 있는 거지?
듣고 있어.
아, 아홉 시 바이오 한번 해봐야지.
아홉 시 바이오.
음, 나 아홉 시에서 바이오, 어, 웬만하면 안 하거든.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뭐, 네가 언덕을 잡아줘야 깔 사이즈는 아니잖아?
그치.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원래 사실 아, 아홉 시는 방이오보다 그냥 일반 바이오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이쪽 저쪽 잘 움직여주기 좋아가지고. 근데 방이오를 한번 좀 해봐야겠어.
어, 나 그러고 보니까 몰개 체크도 안 했었네.
나도 방금 생각났네? <laughs> 존나 타자치다가? 없겠지? 어, 없어?
맞네.
아, 심시티 애매하구나. 아홉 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빡세네, 열한 시. 근데. 아, 양컨 가져야겠다, 이거. 답이 없네, 저거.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곱 시 투겟에 로본대 사업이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없더란 거 같기도 하고.
아, 씨.
모르겠으면 다시 가서 한번 봐.
빡- 빡세게 왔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비글이 고생하고 있네. 와, 저기 뭐 다 까마냐? 정지야, 정찰 안 했어? 정찰해줄 사람 너밖에 없는데. 내가, 내가 일단 한시 쪽 갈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한시 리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일곱 시도 리버 같아?
진짜? 그럼, 그럼 곤란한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곱 시 셔틀 왔다 빠졌거든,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어.
에이, 쌍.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 졸라 안 좋다, 이거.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말도 안 되는 쇼부 들어왔었네, 이거. <clears throat> 십오, 리버 왔네, 바로. 바로 나한테 왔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일단 저희부터 끝내야겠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어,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 속상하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일단, 아. 못 막냐, 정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뭐, 나 빼고 다 초토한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큰일 났네. 괜히.
즉시 가겠습니다.
꼭 바이오 가면 이래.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씨발 겨우 막았더니 리버 왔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일곱 시.
하필 남은, 하필 남은
아, 컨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애들이 바, 리버야. 큰일 났네. 아, 머리 아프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clears throat> 일단 나를 살려보는 방향으로 좀 봐야겠다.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면 비글이를 <coughs> 아예 살리던가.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널 살려야지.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나보다 더 잘 살고 있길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쟨 뭐, 알아서 살지 않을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그 병력만 나한테 잘 되나 너 혹시 모르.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거까지 업해놔야겠다.
형이 리버에 휘둘리면 조금 빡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여기를 없애줘? 앞에를?
어, 그거 없애주고 병력 나한테 좀 대줘야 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열한 시.
아홉 시, 아홉 시,
호출하신 분,
어, 아홉 시도 갈라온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겠다.
아홉 시 셔틀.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야, 저 수업이 안 돼 있어.
어.
저 얼탄다.
어. 오케이. 오.
피 일.
주, 아!
어, 오케이.
아깝다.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일단 비그린 살긴 글렀거든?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가 그냥 일곱 시를 까고 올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 사이, 그 사이에 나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조금만 sitting 해줘.
어.
어, 어, 조금, 시간 얼마 안 걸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기, 세트가.
어.
위에서.
준비됐습니다.
일꾼. 초리바다.
배럭 하나 취소하고.
연구 완료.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이거 바로 <laughs> 일곱 시 앞마당 들어가자.
치료가
그냥
아,
필요하십니까?
형거 본진 병력이랑 해갖고. 그리고 얘 투리버 또 왔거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일곱 시, 일곱 시, 아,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어,
다, 다시.
시, 다섯 시. 형, 다섯 시.
어, 보고 있어.
오케이, 하나밖에 안 될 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아, 괜히 바이오 가가지고 개고생이네, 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일곱 시 앞마당으로 갈 거야. 알겠지?
아,
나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열한 시가
이거 다, 이거 다 가져가도 돼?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
오케이.
형, 아홉 시 이제 내려갈란다.
그래.
투 셔틀.
아, 보고 있어.
다크 나왔어. 육칠 삼거리. 육칠 삼거리 다크.
아, 잠깐,
탱크 스캔, 스캔.
여기 센터. 센터.
아군이 공격받고
센터야.
어디가 아프세요?
있습니다.
잠깐.
어, 아니, 아니야. 그거 좀 집중해, 그냥.
어.
어.
형 막는 거부터.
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내가 바, 탱을 거기다 대줘야 되네.
어디가 아프세요?
내 셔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리버부터, 리버.
어디가 아프세요?
아우, 씨발.
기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크, 다크.
어디?
여기, 여기, 여기.
그냥 넥, 넥서스 점사했거든?
아, 아, 오케이.
어.
얘는 계속 리버야. 간신해.
응.
코리버.
다크 그 길목 잘 봐줘라, 정진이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다 살아나긴 했어. 나 좀만, 어,
어, 오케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깠거든? 그러면 이거를 형한테 줄 거야.
가고 있어요.
형 아홉 시 또 왔어. 셔틀 두 개.
어.
형 다크, 여기 또 다크.
잠깐.
어디가 아프세요?
병력 빼.
어.
그냥, 그냥 빼면 돼. 어.
그냥 빼고 형 본진, 본진 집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오케이.
자,
그냥 언덕 탱 대놓게. 이거 두 개 고쳐줘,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써줘. 고쳐, 둘 다 개피거든?
오케이.
이제부터는 그냥 운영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딱, 딱 운영 가자. 나 아예 살아났어, 아예. 나한테 오거든? 괜찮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얘 인자 옵저버 뽑거든?
즉시 가겠습니다.
일곱 시?
어디가 아프세요?
나 안 가줘도 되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안 가도 될 것 같아. 하나 터졌고.
호출하신 분,
완전 짤막.
오케이.
호출하신 분,
그냥 포리버 그냥, 그냥 짤막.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비그리네, 그리네, 다크, 다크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아비터 준비하거든, 일곱 시?
고생한다.
상관없어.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제 이거 지어지고 있거든, 아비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어, 맞아.
어,
일곱
호출하신 분,
오백 안 돼?
시, 일곱 시.
인자
아, 그냥 까면 돼.
일곱 시 다시 넥핀다, 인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 시 갈 거야, 일곱 시 갈 거야.
일곱 시.
나는 한 시 갈 거야. 어, 형은 일곱 시 가.
난, 난 일곱 시.
한 시 병력 많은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맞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곱 시 앞에 다크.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잠깐 빼야겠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졸라 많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이제 빌드업 해야겠다.
같이 만나야겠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어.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탱 일곱 시 앞마당에다가.
아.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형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오우. 들어가 버렸어?
제가 갑니다.
아니, 저거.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다크.
준비됐습니다.
눈뽕 좀 하느라.
호출하신 분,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아비터 나왔어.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조심. 병력 빠졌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형 바이오 바로 일곱 시. 그거.
어디가 아프세요?
탱 가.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존나 먹었다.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셔틀. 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리본가 봐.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clears throat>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시 같이 갈게.
아.
일곱 시는 다 까가지고.
아, 맞아.
준비됐습니다.
아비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거기?
호출하신 분,
같이 온다고?
어, 여기 셔틀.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나 막아주러 갈게.
호출하신 분,
오 앞마당 리버부터 잡고 내려가 버려. 뭐야, 리콜 한 거 맞아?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허리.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흰색 그거, 그거 하고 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릴레이.
릴레이 하고 있다.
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네가 일곱 시를 봐줘. 내가 한 시를 볼게.
오케이.
어, 탱 대지 마. 질 많어. 질 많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그 뭐야. 나, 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리버 시야 딱 보이는데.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언덕탱도 있어. 생각해보니까.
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리버 땡기기야?
아, 포지션들.
나갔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가 악착같이 살았다.
<laughs> 이 정도는 해줘야죠.
<coughs> 아, 근데 나 잠깐 시팅해준 게 그게 컸어.
어.
잠깐이지만, 어.
역시 널 살려야 돼.
<laughs> 그거. <coughs> 지금 얘들 좀 하는 애들이야.
음.
보니까.
쟤 왜, 쟤 올려 그냥.
어?
올려버려. 올려버려.
어.
비글이.
말로.
아, 괜찮아. 상관없어. 어, 어, 퍼즐어 왔다. 퍼즐어 왔다.